안녕하세요 여러분, 회영쌤이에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동대문구 이문동에 분양할 이문 일 구역 래미안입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고고! 서울에 더는 아파트 지을 곳이 없다는데 강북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이문동에 래미안 대단지가 들어서게 됩니다. 요즘 강북에서 떠오르는 이곳 이문 휘경 뉴타운이 있죠. 동네 전체 세대수가 일만여 세대가 넘는 대규모 단지이고 청량리역과 가까워 교통 호재까지 있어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이 근처 사시는 분들과 지역 주민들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사업 개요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이문 일 구역 래미안의 위치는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이문동 이백오십칠 다시 사십이 번지로 이문 일 구역 재개발 현장입니다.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칠 층으로 모두 사십 개 동이며 아파트 총 이천구백사 세대 중 일반 분양 팔백삼 세대를 분양합니다. 타입은 총 네 개로 A, B, C, D로 공급하고 일반 공급 물량은 전용 면적 오십이 제곱미터 팔십칠 세대, 칠십이 제곱미터 백칠십팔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사백구십일 세대, 구십구 제곱미터는 사십칠 세대를 공급합니다. 여기서 주의 깊게 살펴볼 내용으로 전용 면적 구십구 제곱미터 사십칠 세대는 추첨제로 진행한다고 하니 가점제로 청약 당첨은 생각도 못했던 분들에게도 노려볼 만한 큰 기회가 되겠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있는 이문 삼 구역은 현대산업개발과 지에스건설의 컨소시엄으로 지어지는 반면 이문 일 구역은 삼성물산이 래미안 단일 브랜드로 시공한다는 것이 매우 큰 장점인데요. 아마 완공이 된 이후로 오랫동안 서울 내 이보다 더 큰 규모의 래미안 아파트는 찾아보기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주변 시세와 임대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아파트 주변 시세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이문 래미안 이 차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팔억 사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바로 근처 이천구 년식 래미안 석관 삼십이 평형이 십억 오천만 원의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문 일 구역 래미안 예상 분양가는 평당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칠백만 원으로 책정될 것 같고요. 따라서 평당 분양가를 기준으로 전용 면적별 예상 분양가는 오십이 제곱미터 기준 오억 칠천이백만 원, 칠십이 제곱미터 기준 칠억 이천팔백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팔억 삼천이백만 원, 구십구 제곱미터 기준 구억 육천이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만 현재 주변 시세와 분양가 차이가 크지 않아 시세 차익은 확실하게 확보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이문동 주변 노후주택 대비 일군 브랜드 신규 아파트로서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청약 자격 조건인데요. 청약 신청은 만 십구 세 이상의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어요. 다만 같은 순위에서는 공고일 기준으로 서울의 이 년 이상 거주자에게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을 기준으로 공고일 전까지 예치금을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예치금표를 살펴보시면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서울은 삼백만 원, 인천 이백오십만 원, 그리고 경기는 이백만 원이고 전용면적 백이 제곱미터 이하 서울은 육백만 원, 인천 사백만 원, 그리고 경기는 삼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전용면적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 서울은 천만 원, 인천 칠백만 원, 그리고 경기는 사백만 원이고 모든 면적에 대해서는 서울 천오백만 원, 인천 천만 원, 그리고 경기는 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일반 공급 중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청약가점제 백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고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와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그리고 일 순위는 청약통장 납입금의 납입 횟수가 이십사 회 이상인 세대주만 신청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을 나눠 청약 자격 조건과 선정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생애 최초 특별공급입니다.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이 없는 분들이 신청하는 공급 형태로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하고요. 또한 소득세는 최근 일 년치와 과거 오 년에 걸친 납부 실적이 필요한데요. 만약 배우자가 혼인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다면 생애 최초에 신청할 수 없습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으론 생애 최초 당첨자 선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백 퍼센트 추첨으로 진행되고 전체 세대 중 오십 퍼센트는 도시근로자 가구 월평균 소득 기준으로 소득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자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사 인 가구면 구백이십이만 원 정도인 거고요. 나머지 절반 물량 중 이십 퍼센트는 소득 백육십 퍼센트 이하인 자에게 공급합니다. 사 인 가구 기준 구백팔십칠만 원 이하면 신청 가능한 기준이고요. 그리고 나서 남은 물량인 삼십 퍼센트는 소득 기준 없이 추첨하는데 단 자산 제한은 삼억 삼천만 원 조건이 있고요. 특별히 여기에는 일 인 가구도 포함해서 추첨합니다. 더불어 우선 공급 오십 퍼센트에서 낙첨된 분들은 일반 공급과 추첨제를 포함하여 총 세 번의 추첨 기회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신혼부부들이 신청할 수 있는 공급 형태로 청약통장 육 회 이상 납입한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소득에 따라 우선공급 오십 퍼센트 물량과 일반공급 이십 퍼센트 물량으로 배정되는데요. 추첨제 삼십 퍼센트 물량은 소득 제한이 없는 대신 자산 제한 삼억 삼천만 원이 적용되며 혼인한 기간 중에는 계속 무주택을 유지해야 일 순위로 인정됩니다.
당첨자는 소득과 신혼부부 순위, 현재 거주하는 지역, 그리고 자녀 수에 따라 우선 공급 오십 퍼센트 물량과 일반 공급 이십 퍼센트 물량에 선정됩니다. 또한 추첨제 삼십 퍼센트 물량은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도 당첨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다자녀 특별공급입니다. 미성년 자녀가 세 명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는 공급 형태로 자녀는 태아나 입양한 아이도 포함하고 청약통장 육 회 이상 납입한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당첨자는 별도의 백 점 만점 가점표로 다자녀 특별공급 조건으로 진행하고 동점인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 수가 많거나 신청한 나이가 많을수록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 마지막 특별공급으로 노부모 부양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인 부모님을 삼 년 이상 부양하면 신청할 수 있는 공급 형태로 부모님은 배우자의 직계 존속도 포함되는데 당첨자는 청약 가점제 점수가 높은 순서로 진행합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고 평생 한 번만 당첨이 가능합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특별공급 당첨자가 있다면 이번 특별공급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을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으로 일반 공급 청약 자격 조건인데요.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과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 기간을 합산한 방식으로 만점은 팔십사 점인데요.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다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하여 가장 늦은 날이 바로 무주택 기간의 기준이 됩니다. 이 점 꼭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분양가족은 배우자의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청약 신청자와 같은 세대로 판정하고 만 삼십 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상의 일 년 이상을, 부모님은 삼 년 이상을 함께 거주해야 부양가족으로 인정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형이나 동생, 처제는 부양가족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추첨제는 칠십오 퍼센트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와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도 현재 집이 없거나 일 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육 개월 내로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 이문 일 구역 래미안의 입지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문 일 구역 래미안 주변으로 롯데백화점과 이마트와 같은 대형 마트들이 모여있고 거기에 더해 경동시장과 청량리 청과시장, 그리고 파전골목 등 다양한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외대앞역, 회기역, 청량리역 이 근처가 전부 번화가이기 때문에 모든 생활 및 문화상권이 밀집되어 있어 생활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특히 사업지 주변으로 고려대학교 병원과 경희대학교 병원, 그리고 카톨릭대학교 병원이 모여 있어 엄청난 의세권을 자랑합니다.
다음으로는 교통환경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사업지 주변 바로 앞에 지하철 일 호선 신이문역과 외대앞역까지 도보로 십 분 거리예요. 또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십오 분 정도 소요하는 청량리역이 주변에 있어 지하철 일 호선과 경의중앙선, 그리고 분당선, 케이티엑스 강릉선 등이 연결되어 매우 편리한 교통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고요. 더불어 향후 지티엑스 신호선을 통해 의정부 그리고 수원까지도 연결되는 광역교통망을 통해 강북의 새로운 교통중심지로 발달하여 굉장한 교통 호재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께서 주의 깊게 살펴보실 내용으로 학군이 되겠는데요. 이문 일 구역 단지 앞에는 이문초등학교와 성일중학교, 그리고 경희여자고등학교가 있고 더불어 한국외국어대학교, 경희대학교 등 다수의 초중고대학교로 우수한 교육환경을 자랑합니다. 아직까지 분양 일정에 대한 자세한 모집 공고는 미정이지만 빠르면 올해 상반기 유월에 나올 예정이고 입주 예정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예정입니다. 이문 일 구역과 이문 삼 구역 재개발과 함께 정말 살기 좋은 곳으로 새롭게 태어날 모습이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더 자세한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시려면 영상 설명란과 댓글 오픈 채팅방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상 회영쌤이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모두 안녕!